한규는 국민학교 5학년 때부터 본드를 했다는 걸 늘 자랑 삼아 떠들어대는 그런 녀석이었다.
어디서 좀 놀았니? 이 씨발놈아? 너 내가 누군지 알아? 넌 오늘 뒤졌어.
한규는 허풍이 좀 심했지만 정이 많고 착한 놈이었다. 됐지?
조까 이 씨방새 봐줬더니 넌 오늘 하이까면 죽어. 안사 이씨. 너 운 좋은 줄 알아. 작년에 17대 1로 다구리 붙다가 허리를 좀 삐끗했지. 그거 아니었으면 넌 되졌어 이 씹새끼. 한 번 더 뜰까? 농담이야 이 새끼야. 우리 지갑들한테 한번 가볼까?
속도감이 최고에 다다르면 세상은 고요해지고 하나의 점 속으로 빨려 들어가. 하지만 저 소실점을 통과할 수는 없어. 다가갈수록 더 멀어지지. 은미야, 넌 지금 어디 있니?
존나 큰 레스토랑 차릴 거야 나는. 까만 쓰리버든 마이에다 세단 딱 끌고 맥라이언 같은 양까치 옆에다 딱 끼고 죽이지 않냐? 넌 뭐 할 거니?
뭐하지? 뭘 하든 지금보단 낫겠지.